391년 마침내 역사의 무대에 등장한 18세의 젊은 군주 담덕, 즉 광개토대왕은 즉위와 동시에 마치 오랫동안 기다려왔다는 듯이 주저함 없는 정복 전쟁에 막을 올렸다. 그의 첫 번째 칼끝이 향한 곳은 바로 남쪽의 백제였다. 이는 단순히 선대의 원한을 갚기 위한 소모적인 국경 분쟁이 아니었다. 그것은 북방 초원의 패자 고구려가 인도 아대륙의 주인 백제의 심장부로 향하는 문을 열기 위한 유라시아 역사의 흐름을 바꿀 거대한 전쟁의 시작이었다. 광개토대왕이 즉위한 391년 가을 7월 그의 첫 군사 행동은 남쪽을 향했다. 삼국사기 기록은 남쪽으로 백제를 공격하여 10개의 성을 점령하였다고 간결하게 전한다. 이 짧은 기록 뒤에는 거대한 지리적 이동이 숨어 있다. 당시 백제의 북방 국경은 힌두쿠시 산맥과 그 너머의 평야지대였다. 광개토대왕이 빼앗은 10개의 성은 과거 한나라 공손씨 가문이 설치했던 남대방군의 옛 땅, 즉 오늘날 타지키스탄의 수도인 두샨베 남쪽의 평야지대에 위치한 백제의 전초기지들이었다. 이는 고구려군이 텐산 산맥과 파미르 고원의 험준한 길을 넘어 힌두쿠시 산맥의 북쪽 관문까지 단숨에 장악했음을 의미한다. 이 대담한 남진은 백제가 점유한 인더스 강 유역을 향한 가장 직접적인 침공로를 확보하려는 명백한 전략적 의도를 담고 있었다. 어린 왕의 즉위로 고구려의 국정이 혼란스러울 것이라 예상했던 백제의 허를 완벽하게 찌른 기습이었다. 남쪽에서 성공적인 첫걸음을 뗀 광개토대왕은 불과 두 달 뒤인 9월 군대를 북쪽으로 돌렸다. 그의 다음 목표는 고구려의 북방을 위협하던 유목 부족, 거란이었다. 이들 거란은 탈라스 서북쪽의 광활한 초원지대를 무대로 활동하며 고구려의 북방 국경을 끊임없이 교란하던 세력이었다. 광개토대왕은 이들을 공격하여 남녀 500명을 사로잡는 한편 과거 이들에게 끌려갔거나 도망쳤던 고구려 백성 1만 명을 되찾아왔다. 이는 단순한 군사적 승리를 넘어 왕의 백성은 단 한 명도 잃지 않겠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대내외에 천명한 것이었다. 남쪽의 백제와 본격적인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는 먼저 배후지인 북방 초원의 안정이 필수적이라는 그의 전략적 판단이 돋보이는 대목이다. 그는 단 몇 달 만에 남과 북의 전선을 동시에 정리하며 신생 군주로서의 비범한 역량을 증명해 보였다. 북방을 안정시킨 그해 겨울 10월 광개토대왕은 다시 주력군을 이끌고 남쪽으로 향했다. 그의 최종 목표는 백제 방어선의 핵심이자 난공불락의 요새로 알려진 관미성이었다. 광개토대왕의 정복 연대기에서 391년의 관미성 함락은 그의 군사적 위협을 상징하는 중요한 이정표다. 삼국사기는 그 성은 사면이 절벽이고 바다로 감싸여 있었다고 기록하며 이 요새가 인간의 힘으로는 쉽게 무너뜨릴 수 없는 성채였음을 강조한다. 사방이 깎아지른 절벽으로 솟아있고 그 주위를 거대한 모래 장벽이 둘러싼 지형, 이는 전통적인 공성전의 상식을 무력화시키는 난공불락의 요새이다.
에프탈과 굽타 제국 간의 전쟁이 벌어졌던 중앙아시아의 지정학적 위치를 고려할 때 관미성이 위치했던 이 기이한 지형은 바로 아프가니스탄 최북단 아무다리아 강과 콕차 강이 만나는 곳에 쐐기처럼 솟아있는 고대 도시 유적 아이하눔의 모습과 일맥상통한다. 남하하는 고구려와 이를 방어하는 백제의 대결에서 주전선은 필연적으로 두 세력의 경계에 형성된다. 굽타 제국에게 있어 최전선이자 가장 방어에 취약한 지역은 바로 힌두쿠시 산맥을 넘어 중앙아시아 초원과 맞닿아 있는 북서부 변경, 즉 고대 박트리아와 간다라 지역이었다. 이 지역은 굽타 제국에게 있어 단순한 국경이 아니었다. 실크로드 무역의 관문이자 북방 유목민의 침입을 막는 제2의 방어선이었다. 특히 힌두쿠시 산맥과 그 북쪽을 흐르는 거대한 아무다리아 강은 제국을 지키는 자연의 거대한 해자 역할을 했다. 고구려의 입장에서 굽타 제국의 심장부로 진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힌두쿠시 아무다리아 방어선을 돌파해야만 했다. 따라서 관미성은 바로 이 생사를 건 격전지 위에 존재했던 핵심적인 전략 요충지였을 것이다. 관미성에 대한 삼국사기의 가장 큰 수수께끼인 바다로 감싸여 있었다는 기록을 풀기 위해서는 고대 중앙아시아의 수문 환경을 이해해야 한다. 오늘날의 건조한 풍경과 달리 고대의 중앙아시아는 훨씬 습윤했으며 거대한 호수와 습지가 곳곳에 존재했다. 특히 박트리아의 젖줄인 아무다리아 강은 단순한 강이 아니었다. 매년 봄 힌두쿠시와 파미르 고원의 눈이 녹아내리면 강은 엄청나게 불어나 주변의 광활한 평야를 거대한 내해나 호수 혹은 끝없는 늪지대로 바꾸어 놓았다. 고대인들에게 있어 지평선 너머까지 펼쳐진 이 거대한 물의 범람원은 바다로 인식되기에 충분했다. 특히 주요 지류들이 합류하는 지점에서는 그 규모가 상상을 초월했을 것이다. 따라서 우리는 바다라는 단서에 얽매여 실제 해안선만을 고집할 것이 아니라 거대한 강이 만들어낸 고대의 범람원과 호수지대에서 답을 찾아야 한다. 이 새로운 관점 위에서 우리는 비로소 사면이 절벽이라는 또 다른 조건과 완벽하게 부합하는 경이로운 장소와 마주하게 된다. 아프가니스탄 최북단 아무다리아 강과 그 지류인 콕차 강이 만나는 합류 지점에는 고대 도시의 광대한 폐허가 남아있다. 아이하눔 알렉산더 대왕의 동방 원정 이후 건설된 그리스계 박트리아 왕국의 대도시이자 요새였던 이곳은 우리가 찾던 관미성의 모든 조건을 충족시킨다. 첫째, 사면이 절벽이다. 아이하눔은 두 강이 만들어낸 침식작용으로 형성된 주변 평야보다 약 60m 높이 솟아오른 거대한 삼각형의 자연고원 위에 건설되었다. 도시의 남쪽과 서쪽 경계는 아무다리아 강과 콕차강을 따라 형성된 깎아지른 듯한 자연 절벽이다. 그리고 유일하게 평지와 연결된 북쪽 경계에는 외부의 흙을 파내고 쌓아올린 거대한 인공성벽과 해자가 구축되어 있어 이 역시 방어자의 입장에서는 거대한 절벽과 다름없었다.
이는 사면이 절벽이라는 기록과 완벽하게 일치한다. 둘째, 바다로 감싸여 있다. 아이하눔은 아무다리아와 콕차라는 두 거대 강이 합류점에 쐐기처럼 박혀있다. 평시에도 두 면이 거대한 강물로 둘러싸여 있으며 봄철 홍수기에는 도시가 자리한 고원을 제외한 주변의 모든 평야가 물에 잠겨 마치 망망대해에 떠있는 거대한 섬과 같은 모습으로 변모했을 것이다. 고구려 군대가 이곳에 도달했을 때 그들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의심할 여지 없이 바다에 둘러싸인 절벽의 성이었을 것이다. 셋째, 전략적 위치이다. 아이하눔은 아무다리아 강을 건너 박트리아의 심장부로 들어오는 가장 중요한 길목을 통제하는 위치에 있다. 이곳을 장악하는 것은 힌두쿠시 방어선 전체를 무력화시키고 남쪽의 간다라와 인도로 향하는 문을 여는 것과 같았다. 고구려가 20일간 7방면으로 맹공을 퍼부어서라도 반드시 함락시켜야만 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광개토대왕은 이 난공불락의 요새를 함락시키기 위해 군대를 7길로 나누어 20일간 맹공을 퍼부었다. 이는 요새의 모든 방어 지점을 동시에 타격하여 적의 방어력을 분산시키고 쉴 틈 없는 파상 공세로 수비군을 지치게 만드는 전술이었다. 마침내 제국의 관문은 젊은 정복군주의 집요한 공격 앞에 무너져 내렸다. 관미성의 함락은 단순히 성 하나를 빼앗은 사건이 아니었다. 그것은 백제의 힌두쿠시 방어선이 붕괴되었음을 의미하는 남진 전쟁의 승패를 가르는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삼국사기의 간결한 기록은 이처럼 머나먼 땅에서 벌어졌던 제국과 제국 간의 치열했던 생존투쟁의 순간을 담아 우리에게 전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 잃어버린 요새의 재발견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광개토대왕의 정복전쟁이 인류사의 거대한 무대 위에서 펼쳐졌던 서사였음을 확인하게 된다. 관미성을 함락시킨 이후 양국의 전쟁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다. 백제는 393년과 394년 연이어 고구려의 남쪽 변경을 침범하며 잃어버린 영토를 되찾기 위한 필사적인 반격을 시도했다. 그러나 광개토대왕은 정예 기병 5천을 이끌고 이를 손쉽게 격퇴했다. 그리고 그는 단순히 방어에만 머무르지 않았다. 394년 8월 그는 관미성 함락 이후 확보한 새로운 남쪽 국경선을 공고히 하기 위해 나라 남쪽에 7개의 성을 쌓았다. 이 성들은 아무다리아 강 인근의 박트리아 지역, 즉 오늘날의 쿤두즈 일대에 건설된 것으로 보인다. 이는 관미성을 넘어 남쪽 영토 깊숙이 새로운 전진 기지를 구축함으로써 백제의 수도를 직접적으로 위협하려는 공세적인 전략이었다. 마침내 395년 양국의 명운을 건 대규모 회전이 벌어졌다. 기록은 왕은 패수에서 백제와 싸워 크게 이기고 8천여 급을 사로잡았다고 전한다. 여기서의 패수는 바로 관미성 아래를 흐르던 거대한 강 아무다리아를 가리킨다. 패라는 글자는 퉁구스어 계통에서 큰 물을 의미하는 어근 바위와 연결되며 바이칼 호수나 바이발 강 등의 지명에 그 흔적이 남아있다. 고구려인들이 자신들의 눈앞에 펼쳐진 중앙아시아의 거대한 강을 큰 물, 즉 패수라고 부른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다. 패수 대첩에서의 승리는 광개토대왕의 초기 정복전쟁의 화룡점정을 찍는 사건이었다.
8,000명에 달하는 백제군을 사로잡았다는 것은 백제의 주력 야전군이 이 전투에서 사실상 괴멸적인 타격을 입었음을 의미한다. 결론적으로 광개토대왕은 즉위 후 불과 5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남쪽으로는 힌두쿠시를 넘어 백제의 심장부로 향하는 문을 열었고, 북쪽으로는 초원의 불안 요소를 제거했으며 서쪽으로는 제국의 영토 깊숙이 새로운 방어선을 구축했다. 그의 거침없는 정복 활동은 고구려가 더 이상 중앙아시아의 여러 강자 중 하나가 아니라 유라시아 대륙의 패권을 다투는 유일한 경쟁자임을 만천하에 선포하는 것이었다.